점적 관수하는 방법을 저도 요번에 처음 하다 보니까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굉장히 고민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개 한 개 도면처럼 뭐 그림을 만들어서 설치를 어떻게 하겠다 이제 구상을 잡아놓고, 그리고 재료를 준비해서 오늘 일부분 설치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년의 놀이터 박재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밭에 이거 점적 관수를 저희를 했습니다. 이 점적 관수하는 방법을 저도 요번에 처음 하다 보니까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굉장히 고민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개 한 개 도면처럼 뭐 그림을 만들어서 설치를 어떻게 하겠다 이제 구상을 잡아놓고, 그리고 재료를 준비해서 오늘 일부분 설치를 했습니다. 통은요, 물통은 제가 몇 평을 할 건지 어느 정도 해서 점적 호수가, 점적, 이제 저희는 테이프로 했죠. 점적 테이프가 간격이 15로 하느냐 20으로 하느냐, 이제 그거를 좀 계산을 해야 될 거고요. 몇 미터가 깔리느냐 계산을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는 1500m 정도 점적 테이프가 1500m 정도를 사용을 했습니다. 한 줄로 했을 때. 그러면 20m 간격으로 하니까 거의 물이 한 7톤 반 정도, 그 정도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시간당 1리터의 구멍, 이거 조그만 구멍에서 1리터가 나온다라고 계산을 했을 때. 그래서 저희는 어차피 물이 좀 풍부하다 보니까 큰 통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작은 통으로 2톤짜리 하나, 여기 2톤짜리입니다. 2톤짜리 하나, 그리고 1톤짜리 2개, 이렇게 해서 이제 했고, 이제 방법은 50짜리로 시작을 했습니다. 50짜리로 해서 이쪽에 통에 50짜리 피팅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꽂아서 여기 이제 유니언 밸브라고 합니다. 유니언 밸브 50짜리를 연결을 했고, 그리고 쭉 나와서 50짜리에서 30으로 뽑아서 이렇게 나왔어요. 밸브를 하나 달고. 요거는 이제 왜 이렇게 해놨냐면 액비나 영양제를 줬을 때 이쪽에 유니언 밸브를 잠그고 요쪽 유니언 밸브 30짜리를 엽니다. 통에 담근 상태에서. 그러면 이쪽을 빨아들여요.
모타가, 저쪽에 있는 모타가 빨아들이고 모타가 다시 이쪽으로 뱉어내겠죠, 물을. 그러면 액비나 영양제를, 액비나 영양제를 이쪽에서 이제 열면은 이쪽에서 들어가고, 이쪽에서 들어가고, 들어가고 모타를 통해서 여과기를 거칩니다. 여과기를 거치고, 이제 여과기를 거친 상태에서 이제 밭으로 나가는 요 밸브를 잠그고 요 밸브를 열어줍니다. 열어주면 펌프를 통해서 액비가 쭉 위를 통해서 통 위로 들어갑니다. 이해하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면 계속 순환이 됩니다. 이쪽으로 나오고 여과기를 통해서 이쪽으로 해서 여기가 잠겨 있으니까 밭으로 나가지 못하고 다시 위쪽으로 순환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교반이 되겠죠. 계속 섞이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저쪽에 유니언 밸브, 저쪽 거 유니언 밸브 50짜리를 열어주고 액비가 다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잠가주고, 그리고 여과기를 통해서 통으로 올라갔던 데를 잠궈주고 밭으로 나가는 요 밸브를 열어줍니다. 그러면 쭉 통해서 밭을 쭉 통해서 이렇게 나가겠죠. 그리고 저 기본적인 배관은 저희가 30짜리로 했는데 30짜리로 쭉 해서 가지 새들 저는 2구짜리를 했습니다. 한 개씩 다 하면은 너무 양이 많아져서 2구짜리 가지 새들로 이렇게 해서 한 고랑씩을 이렇게 내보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메인은 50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점적 테이프까지 가는 그 파이프는 농수관 30짜리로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뭐 처음 그 시행착오는 없었고요. 왜 시행착오 없었냐면 설계를 처음에 막 했습니다. 막 그려가면서 어떻게 하지? 그리고 한 가지 또 중요한 게 마력수가 이제 모타의 마력수가 뭐 반마력도 있고 일마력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있는데 좀 넉넉한 걸로 사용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제가 지금 저 1마력짜리를 하고 있는데 1마력짜리가 만약에 세다, 세서 점적 호스가 터지는 경향이 생긴다, 그런 경우 같으면 요쪽에 통으로 올라가는 이 밸브를 통으로 쭉 올라가죠. 올라가는 밸브가 압이 센 것 같으면 얘가 이제 잠겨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가. 그러면 얘를 어느 정도 열어줍니다. 그러면 밭으로 쭉 해서 나가는 이 압이 위쪽으로 다시 이제 퇴출구 역할을 하겠죠. 동력분무기로 치면 이제 퇴출구입니다. 동력분무기도 압이 세면 그 압 이상 나오는 물을 다시 퇴출구를 통해서 다시 돌아 나오게 되어져 있거든요. 저도 이제 그거를 착안을 해서 밭으로 나가는 압이 너무 세면 요거를 요렇게 해서 퇴출구처럼 다시 통으로 돌아가게. 이해가 가십니까? 예, 다시 퇴출구로 돌아가게. 원래는 이제 압이 적당하면은 잠가 놓고 그냥 밭으로 무조건 나가게 하면 되고, 압이 너무 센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으면 얘를 밸브를 어느 정도 열어서 밭으로 나가는 압을 좀 줄여줍니다. 자, 요렇게 했고요. 최대한 짧게 해보려고 어떻게 했는데 뭐 잘 되기는 됐습니다. 뭐 시운전을 해보니까 물 새지도 않고 그렇게 뭐 잘 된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연결하는 방법, 그러니까 별다른 건 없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끼울 때, 요 제품들을 끼울 때 어떤 식으로 끼워야지 물이 새지 않는지, 이제 그 방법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 연결하는 그 방법과 이제 새들을 연결하는 방법. 새들 연결하는 방법은, 예, 그 새들하는 연결하는 방법과 점적 호스에 연결하는 방법, 그거까지 쭉 해서 영상으로 또 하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여기 새들을 가지 새들 2구짜리를 해서 다 설치를 했고요. 제가 오른쪽 무릎에 이제 십자인대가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한 달 정도 됐는데 수술 일정도 이제 잡지를 못하고 일을 해야 되다 보니, 그래서 꼬이가 요번에 다 했습니다. 꼬이가 가르쳐 줬더니 다 잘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거의 다 이제 다 했습니다. 거의 다 했고 이제 한 몇 고랑 남지는 않았습니다. 꼬이가 정말 일꾼입니다. 제가 뭐 구독과 좋아요 해달랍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1000평 밭에 전체 한 건 한 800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자그마하게 텃밭처럼 이렇게 해놓은 게 따로 있고, 그리고 저쪽에 모종 만든다고 이제 하우스 하나 만들어 놨던 거 조그맣게 해놓은 거 하고, 저쪽에 컨테이너 하고, 이쪽 밭 전체적으로 점적 관수 시설을 다 했습니다. 다 해놓은 상태고, 요거 이제 요 영상 말고 다른 영상을 설치하는 영상과 새들 넣는 영상, 그 영상은 따로 제가 하나 올려서 그렇게 도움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중년의 놀이터 박재형.
꺼입니다.
예, 꼬이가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계세요, 여러분.